미치겠네. 다른 데를 뚫어야 되나? 어딜 뚫어야 잘 뚫었다고 소문이 날까? 이거랑 이거를 없애면 망하지. 망하지. 잘못했다. 스캠, 스캠. 13번. 와, 13번 한 거 같더니 진짜 13번 했네. 아니, 그게 문제가 아니야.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? 아. 이거랑 이걸 없애면 아니야. 그래도 별로 달라질 점이 없는데. 하늘색은 무조건 아니야. 일단 눌러봐야 득이니. 누르자. 그 다음에 그 다음이 문제야. 두 번을 눌렀는데 세 번은 어떻게 하지? 한 번, 두 번, 세 번. 못해도 세 번이구만. 하, 세 번 했고. 아, 여섯 번이네, 이것도. 멘붕하면 안 되는데. 제기랄. 멘붕이 오고 있어. 셋, 넷. 잠깐. 넷? 다섯. 아니잖아. 아니잖아. 아이, 진짜 이 뻑큐. 아이, 진짜.
와, 저거 어떡하면 좋지? 야, 저 O자 모양 때문에 망했네, 망했어. 아, 어떡하면 좋을까? 음? 아! <laughs> 망한 것 같아. 어? 아니. 느낌표. 이번엔 링으로 날 괴롭히는구나. 자, 이 링을 어떻게 하면 좋을까? 쩝, 쩝. 5번 이하는 아니겠지, 설마? 에이, 설마. 와, 저걸 5번 이내로 한다고? 4번? 못해도 4번? 헐, 헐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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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헐랭랭. 와, 아직 C인데. 와, 아직 C인데 아직도 한참 멀었어. 와. 아, 재채기 나올 것 같아.
아우, 나 원래 들어왔다. 두 번, 세 번. 오, 되겠는데? 오, 될 것 같아. 네 번. 됐다! 됐다뇽. 유후. 뜨든, 뜨든, 뜨든. 젠장. 링이 도대체 몇 개야, 이거? 누가 이렇게 그려놨어? 누구야, 누구? 아, 젠장. 제기랄. 와, 손댈 엄두가 안 나네. 어디부터 손을 대야 되지? 양파링. 아, 양파링 같다, 진짜. 양파링 먹고 싶다. 7번. 7번 이하가 나야 되는구나. 하, 날 화나게 하고 있어. 이런 멘붕 게임 같으니라고. 이거를 바꿔볼까? 그 다음에 어? 망함. 좋은 망함이었다. 저 좋은 망함.
쉣. 8번. 아, 이 게임 뭔가 30분이면 끝날 것 같더니 지금 몇 시간 동안 하는 거야. 하, 미쳐버리겠네. 돌아버리겠네. 딱히 할 말이. 이거는 정말 모르겠는데? 와, 이걸 어떻게 알지? 6번 이하가 나와야 된다는 건데 진짜 종이 접는 소리만 들고. <laughs> 와, 하드코어하다. 이것도 망했어. 하, 8번. 어떻게 해야 되지? 아니, 알만털 게임이라면 돌아다니기라도 해보지. 얘는 정말, 정말, 정말 모르겠는데. 아, 멘붕 올 것 같아. 음.
살사 아니님 어서오세요. 잠깐. 그래. 자, 다음은? 다음은. 아니지. 파랑색으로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은데. 네, 멍 때리면서 같이 공부하는 <laughs> 그런 게임입니다. 이게 뭐야. 아, 미쳐버리겠다. 와, 아직 C인데. D, E, F는 도대체 몇 번을 해야 되지? 어? 했음. 아, 와, 이제 보기만 해도 멀미난다. 와, 멀미나. 아, 어떻게 할까? 난 이렇게 오래될 게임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어요. 근데 재밌긴 재밌는데 뭔가 대화는 많이 없는, 아시죠? 뭔지 그런 게임이랄까? 하하, 하하, 하하. 네, 종이 접는 소리가 제일 많아요. 오, 됐어. 한 번에. 좋군.